안녕하세요. 쫑이이모예요. 오늘은 매미를 접어볼 거예요. 매미를 접기 위해선 종이 한 장과 눈 스티커, 양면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. 자, 시작할게요. 종이를 뒤집어서 반으로 삼각 접기 해주세요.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반으로 삼각 접기 해주세요. 꾹꾹꾹 눌러주세요. 펼쳐서 중앙선에 맞춰서 양옆을 마름모가 되게 올려줄 거예요. 끝을 잘 맞춰서 눌러주세요. 반대쪽도 중앙선에 맞춰서 위로 올리고 꾹꾹 눌러주세요. 이제 두 개 접힌 삼각형을 아래로 내려줄 거예요. 중앙보다 조금 더 아래로 내리고 아래로 갈수록 조금 더 벌, 벌려서 날개가 좀 벌어지게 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아래로 내리고 가운데 매미의 몸이 좀 벌어질 수 있게 해주세요. 이제 위에 삼각형은 같이 아래로 내려주세요. 중앙보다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위로 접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위에 한 장은 다시 열어서 삼 밀리미터 정도 위로 다시 한번 접어줄게요. 매미의 몸통과 머리를 구분하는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. 이제 뒤로 양옆을 접어서 매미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. 머리 부분은 좁게, 날개 부분은 좀 넓게 생각하면서 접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한쪽을 먼저 접은 후에 반대쪽도 대칭되게 똑같이 접는다고 생각해주세요. 반대쪽도 접은 것을 보고 똑같이 맞춰서 접어주세요. 최대한 똑같이 맞춰주세요. 잘 맞았으면 뒤집어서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. 이제 뜰 수 있는 부분을 양면 테이프로 고정 좀 해줄게요. 가운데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한 번 더 붙여주세요. 매미가 완성되고 있어요. 이제 눈을 붙여줄 거예요.
까만 눈을 하나, 둘 붙여주세요. 그리고 세로 중앙선에 맞춰서 입체적이게 접어주세요. 이쁘게 만져주면 매미 완성! 쫑이이모 구독, 좋아요!